청청 이청청 간식 먀먀 먀먀. 오늘은 이 네이더스 안에는 네이더스 브이넥 가디건을 입어줬고요. 스웨이드 자켓 얇은 거를 걸쳐주고 그 위에 eaah 코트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목도리는 바버 제품이고 바지는 제가 좋아하는 자라 부츠컷 데님이에요. 가방은 아카이브 에크 가방이에요. 아카이브 에크 가방 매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너무 맛있는데? 여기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게 생겼어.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보여줘.
안 돼. 아,
나도 일주일 동안 고생했는데.
아, 안 돼. 아, 다 먹고 먹어.
뭘, 뭘 다 먹고 먹어.
야,
삼 주나 있어야 돼.
삼 주 그만 가.
음, 뭐야. 맛있어.
그만 먹어. 다 먹었, 다 먹었네? 아니, 아니, 남겨줘야지. 나, 어? 나, 어, 나 지금, 어?
음, 만족스러워.
오늘 오랜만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늦잠을 자가지고 기본 티셔츠에 렉토, 렉토 맨투맨 입어줬고요. 그리고 위에는 자라 코트 입어줬습니다. 카멜 색깔 코트에다가 브이투케이 신고 모자 쓰고 얼른 가볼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존맛해. 사장님 원래 석포에는 순대가 없어요?
어, 뭐 보통에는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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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엔 특포로 시켜야겠다, 차라리. 진짜 싹 다 남자야.
이 맨투맨은 렉토 맨투맨이고 바지는 유니클로 바지입니다. 유니클로 바지 조금 얇아서 안에 히트텍 같이 입었어요. 뇽, 뇽, 뇽. 졸려. 정신 차려. <laughs> 아, 귀여워. 아.
아, 뜨겁겠다, 이거.
저거 조심해.
아, 아까 불편했는데, 안 돼. 그 먼저, 그, 그거 없이 먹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야. 그럼 전시 알았어. 뜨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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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뜨거운 거서 빼면 사수랬어. 알았어?
오빠도 이거 뿌려 먹어.
본연의 맛. 저는 마지막에 좀 지를 때 터치로.
근데?
공부를 위해서 하는 거라고 했는데 그거네. 아니, 그거 해서 공부하면서 유튜브도 더 열심히 하겠다. 그러면 뭐 괜찮은데 유튜브 요새 안 하잖아.
아니요, 저 오늘 오, 오기 전에도 편집하다 왔어요.
그래요?
저 지금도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어, 그래요, 그래요.
저 아주 갓생을 살아보겠습니다. 갓생을.
그러면
좀 이따 카페 가서 일 초 듣고 노래 맞추기 게임 하자.
응, 그래? 아, 제목 모르겠어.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러브다이브였어.
아, Love Dive, Love Dive. 아, 이거 모르면 실망할지도. 내가 그렇게 사진 많이 보냈는데, 이 노래를.
이찬혁.
이거,
지금 당장 너에게 달려가지 않으면.
이거 틀린 거야. 땡! 않으면.
아, 비슷했잖아.
내가, 내가 너한테 이 사진 몇 번 보냈어.
아니, 비슷했잖아. 들었으면 된 거잖아.
오늘은 이렇게 입겠습니다. 코스, 이거는 코스 셔츠고 어텀 조끼, eaah 팬츠.
맛이 없어?
맛있어, 맛있어. 신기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마.
스프 먹을래?
좋아.
이거 저렇다, 그지? 티비의 위험성을 알았어.
왜?
일어나서 근데에서 그걸 안 나왔, 화장실 갈 때만 나온 수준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약간 아, 위험하다 싶었어.
그러려고 산 거 아니야? 나 배불러.
What? 언제부터 왜 그래?
뱀.
에?
뱀.
뱀이야? 뱀 어디? 진짜 뱀이야?
뱀!
이게 뱀이야?
엄청 귀엽지?
무서운데?
어? 뭐가 무서워?
어, 약간 진짜 가깝기만 하면 저기서 걸어오는 거 찍고 싶어.